저희 주네스의 모든 제품들은 예스 시스템에 의해서 설계되어 있습니다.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효과를 더 빨리 느낄 수 있도록, 그리고 각자가 독자적인 역할을 하지만 하나에 하나를 더했을 때 역배의 시너지 효과가 나도록 설계되어 있는데, 예스 시스템의 제품들은 이렇게 피라미드 형태로 기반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오늘 제가 맡은 부분은 여기 두 번째 방어와 복원을 담당하는 모나비와 피니티입니다. 피니티는 restore, 복구를 담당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세계보건기구가 장애 보전 손실 수명이라는 단어를 냈어요. 인간의 수명에는 기대 수명과 장애 수명이 있습니다. 기대 수명이란 사람이 태어나서 앞으로 생존할 것으로 기대되는 평균 생존 연수를 말하고, 그 안에 건강 수명이란 기대 수명에서 질병 또는 장애를 가진 기간을 제외한 수명입니다. 그러니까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특별한 이상 없이 생활하는 기간을 건강 수명이라고 합니다. 2021년을 기준해서 우리나라의 평균 수명은 남자 80.6세, 여자는 86.6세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장수국가 이름을 올렸지만 평균 수명에는 질병이나 장애 등으로 아파하며 살아온 기간까지 포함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의 실제 건강 수명은 2020년 기준으로 66.3세입니다. 그러면 대략 20년 동안 우리가 아프면서 살게 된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우리는 평균 수명을 사는 것보다 건강 수명으로 살다가 죽는 것이 최고의 삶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항노화라고 하면 안티에이징에 대한 관심 분야가 여러 군데서 있는데, 항노화가 어떤 뜻일까요? 단지 늙지 않는다 혹은 수명을 연장한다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웰에이징입니다. 잘 늙는 것, 항노화. 그러면 건강하게 나이가 들면서 우리의 삶의 질을 높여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항노화가 화두가 된 지는 굉장히 오래되었고, 항노화 산업의 세계 시장의 규모는 390조, 국내 시장 규모도 38조나 됩니다. 그럼 이 피니티가 우리가 얼마나 큰 시장에서 얼마나 큰 도구를 활용할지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노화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원인들이 있지만 제일 주요 원인으로 세 가지를 들고 있죠. DNA 손상, 줄기세포 감소, 텔로미어 단축. 텔로미어 길이 단축이 최근에 노화의 가장 근본적인 원인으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텔로미어의 단축은 노화 질병과 연관이 있다고 하는데 인간의 생명은 생명을 이어가기 위해서 세포 분열을 합니다. 즉 산다는 것은 세포가 분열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데 세포가 분열을 멈출 때 노화와 죽음이 찾아오게 되죠. 그래서 과학자들은 텔로미어의 길이를 늘림으로써 세포 분열을 지속시키고 이를 통해 노화를 막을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이 동그란 게 인간의 세포인데요. 세포 안에는 23쌍의 염색체가 있습니다. 사진의 염색체를 잘 보시면 실타래처럼 엄청 엉켜 있는데 그 실타래가 바로 DNA입니다. 이 실타래처럼 엉겨 있는 DNA가 의미 있는 유전 단위를 이룰 때 저희는 유전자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DNA는 기역, 니은과 같이 아직 의미를 갖기 전의 상태이고 공, 물과 같이 유전자는 공, 물과 같이 의미를 갖는 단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염색체는 유전적 정보를 보유하고 있는 DNA로 짜여져 있는 실가닥과 같습니다. 이 각 염색체의 끝부분에는 텔로미어라고 불리는 특별한 DNA 뭉치가 있습니다. 그들은 DNA를 보호하는 데 중대한 역할을 합니다. 세포는 분열을 할 때 끝부분, 즉 말단 부분까지 복사를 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포가 한번 분열할 때마다 염색체의 끝단인 텔로미어가 점점 짧아지게 돼요. 이 덕분에 세포 분열을 할 때 염색체 자체가 짧아지는 것이 아니라 염색체를 보호하고 있는 텔로미어의 길이가 짧아지면서 유전 정보를 보존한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이렇게 점점 점점 짧아지는 사진 보이시죠? 그러면 텔로미어가 짧다는 의미는 빠른 노화가 진행된다는 거죠. 빠른 노화가 진행됨으로 조직 재생 능력이 감소하고 줄기세포 분화 능력도 감소하고 조직이나 세포들이 기능이 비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등 그로 인해서 오른쪽에 보시면 뭐 각종 암, 심혈관 질환, 현대에서 유일하게 불치병이라는 치매, 각종 관절염, 뭐 면역기능 저하, 뭐 백혈병, 퇴행성 추간판 질환 등 많은 질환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까지 설명으로 봤을 때 저희가 텔로미어의 길이를 늘리는 것을 막거나 길이를 백 연장을 할 수 있다면 저희는 조금 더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의미가 되는데 그게 그것만이 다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기 텔로미어 길이 비교 사진을 보시면 쥐의 텔로미어 길이는 사람의 100배 이상이죠. 아, 10배 이상입니다. 그런데 평균 수명은 사람이 40배를 더 살 수 있어요. 이 말은 텔로미어의 절대적인 길이보다 더 중요한 건 텔로미어가 이렇게 동그랗게 T-loop를 형성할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 텔로미어가 짧아도 T-loop를 만들 수 있는 정도면 상태가 되면 양호한 것이고, 텔로미어 길이가 길어도 텔로미어 단백질에 문제가 생겨서 이렇게 동그란 T-loop를 만들 수 없으면 그 텔로미어는 손상된 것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절대적인 텔로미어 길이도 중요하지만 텔로미어의 손상 정도가 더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손상된 텔로미어를 복구시키고 텔로미어의 길이를 늘리는 역할을 하는 물질인 텔로머라제를 발견해냈습니다. 이 세 분의 박사님이 발견해내셨는데 글자가 잘렸네요. 오른쪽에 엘리자베스 블랙번 박사를 중심으로 해서 잭 쇼스텍, 캐롤 글라이더 이 세 분이 텔로미어 DNA를 복구하는 telomerase를 발견하고 인간 노화 메커니즘을 규명하고 노화와 질병에 대한 새로운 치료법을 개발한 촉진한 공로로 2009년에 노벨 의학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telomerase가 뭐냐? 진시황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게 불로초였죠. 진시황이 찾던 불로초와 같은 영생의 물질이 바로 우리 몸속 세포 안에 있는 텔로머라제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텔로머라제는 텔로미어의 길이를 유지하게 만드는 단백질과 RNA의 복합체입니다. 테라라는 비암호화 RNA가 염색체 말단의 텔로미어에 축적이 된다는 메커니즘이 밝혀졌어요. 테라는 단백질을 생성하는 유전 정보는 갖고 있지 않지만 텔로미어의 길이와 기능을 제어하는 데 관여합니다. 테라가 텔로미어에 도달하면 몇몇 종류의 단백질이 테라와 결합하여 텔로미어의 결합을 조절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메커니즘을 조금만 더 보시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텔로미어는 non-coding 염색체로서 유전 정보를 담고 있지 않는 염기 서열입니다. 여기 사진에서 보시면 AGGTT와 같은 6개의 반복 염기 서열을 갖는 것을 특징으로 하고 이 6개의 염기쌍이 약 2000회 정도 반복이 됩니다. 그럼 DNA가 복제될 때마다 요 마지막 부분에서 요 빨간색 동그라미 있죠? 여기서 RNA primer가 떨어져 나가게 되고 그 길이만큼 염색체가 짧아지게 됩니다. 이 짧아진 염색체 길이를 복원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텔로머라아제입니다. 이 두 번째 그림에서 보시면 보라색 동그란 원으로 표현한 부분이 telomerase, 텔로머라제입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서 제 설명을 들으시면 조금 이해가 그나마 잘 되실 것 같아요. telomerase는 텔로미어의 반복 염기 서열과 서로 보완해주는 역할을 하는 RNA 염기 서열을 가지고 있습니다. DNA 중합 효소의 역할도 합니다. 이렇게 telomerase가 여러 사이클을 돌면서 DNA를 복제하고 텔로미어 생성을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수십 개에서 수백 개의 텔로미어가 염기가 생성이 됩니다. 보시면 말씀드렸다시피 primer가 이렇게 빈 부분에 들어가서 primer를 생성을 하고 나중에 이렇게 DNA polymerase라고 하는 중합 효소가 빈 공간에 염기 서열을 복제를 하면서 텔로미어 생성을 마무리하게 되는 그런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복잡한 메커니즘을 짧게 더 복잡하게 설명을 해드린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인간의 존재를 DNA가 결정을 한다면 인간이 얼마나 건강한지, 얼마나 오래 살 수 있는지 등 인간의 생로병사를 관장하는 물질이 텔로머라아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텔로머라아제의 중요성에 주목을 하였고 그것을 활성화할 수 있는 물질을 발견해냈고 그것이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사이클로아스트라제놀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제놀 코퍼레이션에서 과학자들이 황기의 단일 분자 중 하나가 텔로머라아제 활성화 역할을 하는 것을 발견을 하고 telomerase activation, 이 약자인 TA-65라고 명명했습니다.
10년에 걸쳐서 TA65의 안정성 및 효능을 확인하였고 이를 TA 사이언스에 판매하였습니다. 그리고 주네스는 TA 사이언스로 TA65를 독점 사용하는 계약을 체결을 해서 전 세계 직판 업계에서 단독으로 사용하게 되었고 그 피니티라는 제품에 TA65 성분을 포함시켰습니다. 그럼 피니티에는 아까 말씀드린 TA65 황기뿌리 추출물 외에 비타민 B6, 비타민 C, 비타민 E, 다시마 추출물, 코엔자임 Q10을 주 성분으로 해서 만들어졌는데 이 성분들이 들어가는 데는 이유들이 있습니다. 제가 TA 사이언스에 들어가서 TA65 제품을 봤는데 정말 많은 연구 결과 논문들이 있더라고요. 정말 안전하고 이런 효과들이 있고 뭐 이런 임상의 결과들이 입증되었다는 수십 개의 논문들이 있는데 한번 시간 나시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TA65를 발견을 했을 때 쥐를 통해서 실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TA65를 먹이와 섞어준 쥐와 먹지 않은 쥐와 비교를 했을 때 TA65 먹이를 먹은 쥐는 텔로미어 길이가 더 길어지고 붉은 검정색 털이 다시 자라고 골다공증이 개선이 되고 뇌가 75%, 줄어들었던 뇌가 75% 커지면서 정상 크기로 되고 면역력이 증가하였다는 그런 결과를 냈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황기뿌리 추출물인 TA65는 텔로머라제 활성화를 도와준다. 생체 나이를 되돌린다는 게 10년의 연구 끝에 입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피니티에는 이게 항산화 영양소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각각의 영양소들이 각각의 역할을 하지만 제가 텔로미어와 세포의 건강에 관해서만 말씀을 드리면 비타민 C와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비타민들입니다. 그래서 미리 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서 DNA 손상 및 텔로미어 손상을 방지합니다. 그다음 비타민 B6는 DNA와 앞서 말씀드린 RNA, 핵산 합성에도 관여를 해서 텔로미어 길이를 늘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사이클로아스트라제놀이라는 TA65 제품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텔로머라제를 활성을 하고, 이 후코이단은 항암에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죠. 성분이죠. 그래서 일본의 암센터에서는 이 후코이단이 이렇게 반찬으로 나가기도 합니다. 이렇게 후코이단 성분을 넣어서 면역력을 강화시키고 세포를 보호하기 위해서 텔로머라제를 활성화하기 위한 성분들이 더 강력하게 들어가 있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놀라웠던 게 뭐냐면 코엔자임 Q10이 들어가 있는 거였어요. 우리 몸 안에 세포의 아주 중요한 생산 공장이 미토콘드리아입니다.
미토콘드리아가 좋은 상태를 유지하면 당연히 건강을 지킬 수 있고, 반대로 미토콘드리아가 노화하면 세포는 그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게 된다는 말이 됩니다. 최근에 많은 연구에 따르면 노화가 진행됨에 따라 미토콘드리아도 결핍이 점점 가중이 되고 노화 과정에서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점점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많은 연구에서 미토콘드리아와 텔로미어와 밀접한 상관관계가 있다는 연구도 정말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피니티에 이런 코엔자임 Q10 성분을 포함시켜서 세포 에너지 생산 공장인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시켜주고 텔로미어 길이를 유지하는 데 더 큰 작용을 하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이 피니티를 공부하면 할수록 정말 대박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조금 의구심을 가졌던 게 뭐냐면 이런 텔로머라제가 암세포도 활성화한다는 그런 논문 결과가 있었는데 이 TA-65가 그런 것들을 암세포를 유발하는지 안 하는지, 더 생성시킨지 안 생성시키는지 10년 동안 연구 끝에 암세포는 활성화시키지 않는 그런 효능까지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안전한 제품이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확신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정리를 해드리면 최첨단 과학기술 TA-65를 저희 주네스에서 독점으로 사용을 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세포 노화 방지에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 현존 최고의 노화 방지 프리미엄 제품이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방어를 담당하고 있는 모나비. 현재 많은 노화의 원인을 세포의 중심을 두고 있댔잖아요. 그럼 세포 노화의 근본적인 원인은 활성산소예요. 이 활성산소는 세포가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하고 세포 안에 있는 유전자를 공격을 해서 재생을 하지 못하게 막습니다. 활성산소가 우리 몸에 100% 안 좋은 것이 아니라 유익한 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활성산소의 숫자를 줄이면서 몸 안에서 좋은 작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도록 도와주는 것이 phytochemical이고, 이 phytochemical이 모나비 주스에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모나비 주스는 아사이베리를 주요 원료라고 해서 나머지 18가지 superfruit를 믹스한 프리미엄 항산화 주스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phytochemical은 인간이 인공적으로 만들어낸 화학물질이라는 케미컬이라는 화학 성분입니다. 그 야생의 뜨거운 자외선, 해충 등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식물이 자생으로 내는 화학물질이 인간의 몸 안에 들어오면 굉장히 이로운 역할을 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고, 이거를 안 먹으면은 뭐 죽지는 않지만 앞으로 환경의 변화 등 많은 이유 등으로 반드시 먹어야 되는 필수 성분이라는 결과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색깔에 따라서 각각이 갖고 있는 기능들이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항산화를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사이베리 항산화 지수는 왼쪽 그래프에서 보시다시피 블루베리의 21배, 키위의 120배 등 굉장히 높은 항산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사이베리라는 것은 지구상 유일하게 아마존에서만 자라는 생명의 나무 열매죠. 그리고 수세기 동안 각종 질병 치료와 자양강장을 위해 애용되어진 식품입니다. 뭐 비밀의 열매, 기적의 약으로도 불리는 아사이베리는 우리 몸의 필수 아미노산, 필수 지방산, 필수 가당까지 들어있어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모두 함유하고 있는 슈퍼 완전 영양식품으로 아마존에서는 보석과도 같은 열매라고 불립니다. 아사이베리 효능은 앞에서 말씀드린 항산화 외에 안토시아닌 성분으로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노화 방지에도 좋고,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로 피부 탄력 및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고, 불포화 지방산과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혈액순환 개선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조금씩만 살펴보면 아사이베리 영양소에는 불포화 지방산 오메가 369가 모두 함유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을 해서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고 뇌세포 생성이나 두뇌 건강에 도움을 줘서 치매 예방이든 뇌혈관 질환에 굉장히 좋고 염증 완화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아사이베리에 들어있는 오메가 369 양이 보이시죠? 21,710mg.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는데 아사이베리는 당분 함량이 낮고 수분 함량이 높아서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아이씨.
그래서 다이어트에 효과적이고, 그리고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리파아제 활성화를 방지해서 지방 흡수를 억제를 하고 체내 지방 배출에도 상당히 도움이 되는 열매입니다.
그 앞서 설명드린 것 외에 아사이베리 씨앗에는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서 육식을 많이 하는 사람들에게는 대장암을 예방하는 대안물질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사이베리는 필수 과당인 프로톡스가 들어있습니다. 이 프로톡스라는 과당은 우리 몸을 전체적으로 스캔을 해서 몸에 필요할 때 신호체계처럼 쓰이는 물질입니다. 그리고 뼈와 연골의 구성 물질인 글루코사민이 식물성으로 들어있어서 뼈 관절이 약하신 분에게 굉장히 좋고 모나비 주스 60ml에 글루코사민 750ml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아사이베리 중에 가장 강력한 성분이라고 할 수 있는 안토시아닌은 우리 몸 안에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낮추어서 혈액순환을 증진하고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며 산화 스트레스를 막아줍니다. 뿐만 아니라 심혈관 질환에도 도움을 주고 아사이베리에는 가장 농도가 짙은 적포도주보다 350%에 달하는 안토시아닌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높은 안토시아닌을 함유하고 알코올도 없죠. 그러니까 우리 몸에 포도주를 먹는 프랑스인들보다 아사이베리를 섭취하면 우리가 더 건강하게 몸을 지킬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엄청난 효과를 지닌 진정한 superful, powerful한 과일입니다. 아사이베리 외에 몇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눈 건강에 좋다고 해서 블루베리를 많이 드시는데 모나비 주스에 들어있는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이 탁월한 와일드 타입의 야생 블루베리입니다. 그리고 간에 좋다고 알려진 울프베리도 들어있고 파인애플은 단백질 가수 분해를 돕는 효소가 함유되어 있어서 항염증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체리는 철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체리 속에 들어있는 철분은 우리 몸에 빨리 흡수되는 타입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철분 부족 현상에도 너무 좋은 성분입니다. 그리고 또한 석류가 들어있어서 갱년기 여성의 호르몬 대체 식품으로도 좋고 은행잎 성분인 진코 발로바가 함유되어서 뇌 기능 활성화와 말초 혈관 건강 및 기억력 상승에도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줍니다. 이 밖에도 모나비 주스에는 3,000여 종의 영양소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모나비 주스는 완전 식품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 가지가 다 들어있죠. 식사 대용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모나비 주스는 주네스만의 독점적인 19종의 과일, 그리고 글루코사민, 오메가 369가 함유된 특별한 프리미엄 항산화 주스입니다. 모나비를 통해서 매일 생산되는 활성산소를 제거를 해서 신체 방어력도 높이고 해독도 하고 세포를 보호하면서 피니티를 통해서 또 세포를 복구시키고 웰빙, 웰에이징 할 수 있는 주네스인이 주네스 패밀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